아유, 왜 이렇게 짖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도 있어? 쟤도 와봐. 일로 와봐. 아유, 그랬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laughs> 아이고, 귀여워. 동산이 잘 있었어? 응, 알았어, 알았어. 가만히 있어. 아이뻐, 아이뻐. 아이뻐, 아이뻐, 아이뻐. 아이뻐, 아이뻐, 아이뻐. 조심해. 조심하세요. 로바. 아이고, 귀여워. 남자예요? 남자예요? <laughs> 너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니? 앵겨, 앵겨. 여기 얼굴 보여줘. 여기. 아이, 귀여워요. 귀여워요. 아이고, 아이고. 야. 야. 아유, 귀여워. 많이 먹었어? 밥 많이 먹었어? 야. 여기서 놀고 있어? 일로와, 다 모여봐. 아쭈쭈쭈쭈쭈쭈쭈. 아쭈쭈쭈쭈쭈. 너야, 너? 너가 아까 형이랑 아까 잘 놀던 친구구나. 애기 어디가? 쟤는 뭐해, 쟤는? 넌, 아이고, 아이고, 형이 좋아해요. 형이 좋아해요. 강아지? 간식 줘야겠다. 야, 일로와. 일로와, 형 따라와. 응. 먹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아야! 여기 하나 떨어졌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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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누가 먹을 거야? 그거 먹었네. 애기 얼굴 봐봐. 음, 정신없어. 음. 얘가 나 잘 따라 할머니. 그치? 계단도 올라와봐. 일로 와봐. 야, 멍구 너 얘 친구해. 일로 와봐. 저 강아지 왔잖아. 야, 다 올라왔다 애기들. 일로와. 그치, 올라와. 아이고 아이고, 일로 올라와. 아이고, 잘했어. 음, 귀여워라 그냥. 아이고. 이름도 졌어 할머니? 애기들 이름 졌어? 이름. 어.
One, two, three.
응. 응.
엄청 귀찮게 한다 얘.